정말 우주항공 특별법 관련해서 정말 유감입니다. 당초에 우리 여야 간사 또 실무자에 대한 사항은 자료를 충분히 보고 상정 여부를 검토하는 것으로 해서 저희들이 밤새도록 자료를 다 준비하고 했었는데 상정도 하지 못하고 마지막 본인의 법률안 검토에 제대로 협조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냥 나가버리는 통에 모든 것이 안 됐습니다. 우주항공법 특별법 안 자체가 원장도 동의를 했고 노조도 동의를 했습니다.
자, 좀 들으세요. 자, 나중에 발언권 드릴게요.
대통령 공약 사항이고 굉장히 거한 사안입니다. 여기가 혼자서 원맨쇼 하는 자리 아닙니다. 정말 기분 나쁘다고 나가버리고 일소위 하면서 충분히 검토해서 채택 여부를 할지 안 할지를 같이 검토해야 되는데 본인 법안 하다고 나가버리고 이런 식이 된다면 이것은 올바른 도리가 아니다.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미룰 이유도 없다. 더 이상 미룰 내용도 없습니다. 원장도 동의하고 노조도 동의했던 겁니다. 좀 빨리 조속히 처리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박성준 의사진행 발언이세요? 예, 민형배 의원님 3분 드리세요.
박성중 일소위원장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당초에 안건에 없었을 뿐만 아니라 민주당 간사위원께서 나가신 이유는 그 내용이 아직 합의가 되지 않아서 상정할 거라고 하는 예정이 돼 있지 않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밑에다가 사정에 따라서 어쩌고저쩌고 해놓으셨는데 그거 가지고 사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무슨 내용이 포함되는지 누가 합니까 그걸? 저도 처음에는 그냥 개인적인 뭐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보고 나서 아, 이것 때문이었구나라고 생각해서 저도 나간 건데요. 지금 위원장님 그거를 무슨 개인 법안, 이건 굉장히 뭐 개인 법안을 무슨 심사하지 않는다고
자, 발언권 드릴게요. 발언권 드릴 테니까 발언 들으세요. 자, 잠깐만요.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합의가 제대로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상정이 안 된 상태니까 그런 거를 일방적으로 그렇게
자, 박성준 간사님 조금만 듣고 또 발언권 드릴게요. 예. 자, 민형배 의원님 발언하세요.
일방적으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때 심사를 못한 것이지 그걸 어떻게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나가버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십니까?
아, 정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의원들 얘기 안 들어요?
자, 발언하시는 분은 자, 의원님들.
그래서 일단 박성중
자, 고민정 의원님. 자, 민형배 의원님 발언 시간입니다. 자, 조용히 하세요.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잠깐만요. 아니, 조금만 김영식 의원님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박성중 일소위 위원장님께서 지금 하신 말씀에 대해서 사과를 하셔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법안을 심사할 것인지를 의논을 하세요. 그렇게 일방적으로 모욕적으로 정리를 해버리고 왜 그러느냐고 하면
자, 서로 대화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민영기 의원님 발언 마치시고 제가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제가 박성중 위원장님께 정중하게 요청을 드릴게요.
자. 아, 잠깐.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서 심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민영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조승래 간사님, 자, 신상 발언 하십시오.
사과를 하세요. 그거는 말이 안 돼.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신상 발언 하세요. 3분 드리세요.
예, 오늘은 이제 소위에서 논의된 법안을 의결하기 위해서 모인 자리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서로 감정을 자극하는 발언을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사실과도 또 다른 얘기를 하면서. 자, 우주항공청 관련해서 정부 여당이 그동안 했던 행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주항공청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하겠다라고 해서 상임위를 몇 달을 동안 공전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하다 하다 답답해서 안건조정 절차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결론을 내자라고 제안을 우리가 했던 것이고, 그런데 위원장이 일당에서 맡게 돼 있고 우리 민주당에서는 간사를 맡고 있는 조승래 본인 저를 위원장으로 하겠다라고 논의가 돼서 하고 있는데, 아니 국민의힘에서는 무슨 제척 사유가 있다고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가면서 위원장 선출을 방해를 하지 않았습니까? 36일간 방해를 했어요. 그래서 겨우 합의가 돼서 위원장 선출을 했고 네 차례 논의를 했습니다. 네 차례 논의를 거쳐서 합의안이 다 만들어졌어요. 안건조정위원회 속기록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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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당 간사와 과기부 장관이 합의했습니다라고 분명히 제가 회의석상에서 발언을 했고, 이 내용을 문구 문안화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과정 속에서 합의가 깨진 거예요. 그랬죠. 그리고 국정감사하는 과정에서 증인 채택을 하는데 우주항공청 문제에 대한 합의 혹은 처리 약속이 없으면 단 한 명의 증인 참고인도 할 수 없다.
그렇게 국민의힘 행패를 부렸잖아요. 그리고 국정감사할 때도 그런 소동이 있었는데, 아니 과기부 장관과 박성준 간사 그리고 국민의힘 여당 의원들이 마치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3자가 합의를 분명히 했고 합의한 걸 가지고 제가 안건조정위원회 4차 회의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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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했습니다라고 제가 분명히 했고 속기록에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근데 마치 그걸 제가 거짓말한 것으로 저를 몰고 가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엊그제 또 마찬가지입니다. 엊그제 분명히 장관과 간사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정부가 안을 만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것을 처리하겠다는 확약을 가지고 오전 중에 가져오기로 회의 하기 전에 가져오기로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안건 상정 여부를 협의하자고 했는데 맨 마지막 법안까지 다 논의가 끝난 시점에서 뭐 자료를 갑자기 배포하면서 하자고 했기 때문에 안건이 다 끝났기 때문에 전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무슨 개인적인 거 가지고 승질을 내고 나왔다고요? 그래서 거짓말 좀 하지 맙시다. 그럼 앞으로 여당은
자, 이분 드리세요.
그럼 앞으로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얘기로 저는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법안소위에서 의결한 거는 제가 의결을 하고 하겠지만 그 뒤로 의사일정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협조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벌써 저를 거짓말장애로 벌써 몇 번 본지 아십니까? 그 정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약속을 밥 먹듯이 깬 거는 정부 여당이 한 거예요. 심지어는 법안소위 마치고 나서 제가 들어보니까 정부 관계자들끼리 또 대판 싸우는 일까지 벌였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이 복도에서 그거 부끄러운 줄 아세요, 좀.
아니, 잠깐만요. 안 돼, 아니, 자, 위원장. 자, 위원장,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위원장에.
완전히 혼자.
아니, 잠깐만요. 들어보세요.